사진 등호 킹 오브 킹스 공식 홈페이지. 흥미로운 시작, 믿음을 보는 시대. 만약 복음서가 오늘날 만들어진 영화였다면 어떤 모습일까? 이천이십오 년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대답이 스크린 위에 펼쳐졌다. 모팩 스튜디오의 대표 장성호가 연출, 각본, 제작, 편집을 모두 맡은 장편 쓰리디 애니메이션 영화 킹 오브 킹스는 단순한 성경 재현을 넘어 세대를 잇는 이야기 전달 방식의 실험이었다. 성경은 오랫동안 활자와 강론 그리고 미술과 음악을 통해 전해져 왔다. 그러나 이번 작품은 최신 씨지 기술과 시네마틱 쓰리디 연출을 통해 예수의 삶과 가르침을 입체적으로 재현했다. 관객은 마치 고대 유대의 길거리를 걸으며 예수가 베풀던 기적과 사람들의 표정을 바로 곁에서 보는 듯한 몰입감을 경험한다. 배경과 맥락, 디킨스의 원작에서 스크린으로 이 영화의 기저에는 영국의 대문호 찰스 디킨스의 유작 The Life of All Lord가 있다. 디킨스는 이 작품을 출판용이 아닌 오직 자신의 자녀들에게 읽어주기 위해 썼다. 원작은 간결하고 부드러운 어조로 예수의 행적을 전하며 신앙의 교훈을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췄다. 모팩 스튜디오는 이 특성을 적극 활용했다. 영화는 부모가 자녀에게 예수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액자식 구성을 유지하되 시각적으로 풍부한 장면과 사실적인 인물 묘사를 더했다. 쓰리디 애니메이션은 동화적인 부드러움과 실사에 가까운 디테일을 절묘하게 결합해 원작의 온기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살렸다. 다양한 관점 통합, 기술, 예술, 신앙의 접점. 영화 평론가들은 이 작품을 기술과 신앙의 화해라고 부른다. 종교 영화는 흔히 고전적 연극 연출이나 실사 촬영에 의존해왔다. 그러나 이번 영화는 가상 카메라와 쓰리디 렌더링을 통해 성서 장면을 마치 게임 시네마틱 영상처럼 재현했다. 신학자들은 디킨스의 원작을 바탕으로 한 각색이 신학적 엄밀성보다 이야기 전달력을 우선시했다는 점을 주목한다. 이를 통해 어린이와 신앙 입문자들이 부담 없이 예수의 생애를 접할 수 있도록 한 것이다. 부모와 자녀가 함께 볼 수 있도록 대사와 내러이션이 온화하게 구성되었으며 예수의 기적 장면은 과도한 초현실 연출 대신 감정선에 집중했다. 애니메이션 업계에서는 이번 작품이 한국 쓰리디 애니메이션의 기술적 완성도를 입증했다고 평가한다.
특히 빛과 그림자를 활용한 시각적 성경 해석, 성지 풍경의 사실적 구현 그리고 인물의 섬세한 표정 연출은 국내 기술이 할리우드 수준에 근접했음을 보여준다. 설득력 있는 논증, 신앙 영화의 새 지평 흥행 성적과 무관하게 킹 오브 킹스는 몇 가지 중요한 의의를 남겼다. 첫째, 종교 콘텐츠의 대중화 가능성을 증명했다. 전통적인 설교 방식에 비해 영상 매체, 특히 쓰리디 애니메이션은 시청각적 몰입이 뛰어나 세대 간 소통에 유리하다. 둘째, 가족 단위 관객을 끌어들이는 새로운 전략을 제시했다. 영화관을 찾은 부모와 아이들은 단순한 관람을 넘어 귀가 후 대화를 이어가며 신앙과 도덕에 대해 자연스럽게 이야기하게 된다. 셋째, 글로벌 시장 진출의 토대를 마련했다. 성경 이야기는 언어와 문화를 넘어선 보편성을 지니고 있으며 애니메이션은 이를 비주얼 스토리텔링으로 전환하는 데 최적화된 장르다. 이번 영화는 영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더빙과 함께 세계 각국의 스트리밍 플랫폼에 동시 공개되며 국제적 반응을 시험했다. 사진 등호 킹 오브 킹스 공식 홈페이지. 생각을 자극하는 결론, 복음의 다음 세대의 영화가 던지는 메시지는 단순하다. 믿음은 들려지고 또 보여져야 한다. 킹 오브 킹스는 예수의 행적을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시공을 초월한 대화로 재탄생시켰다. 기술은 신앙을 대체할 수 없지만 신앙의 메시지를 더 멀리 더 깊게 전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 앞으로 성경 이야기가 어떤 형식으로 전해질지는 알 수 없다. 그러나 이번 작품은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새로운 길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종교 영화사의 작지만 중요한 획을 그었다. 복음은 여전히 살아있고 이제 그 복음은 쓰리디로 걸어 다니고 있다.